우변과 그 끼인 각을 줬을 때 어떻게 그리냐 이거야. 그죠? 자, 야, 봐, 봐봐. 처음에 어떻게 하면 돼? 일 번.
제일 긴 거를 밑에다 깔아요.
컴퍼스로 에이씨를 딱 옮겨줘도 이렇게 해서 하면 되지. 그죠? 이렇게 A하고 C 이렇게 하면 되죠? 컴퍼스로. 그죠? 이제 모아야 되니까. 근데 뭐 해야 돼? 각을 만들어야죠. 얘랑 똑같은 각 옮기는 거 좀 아까 배웠지? 얘랑 똑같이 각을 만드는 거 배웠지? 그거. 그잖아. 똑같은 각을 만드는 거 배웠잖아. 근데 뭐라고? 여기다 뭐 하면 돼? 여기다 에이비 거리, 이거 뭐야? 컴퍼스로 갖다 그대로 갖다 놓으면 되지, 여기 에이비에. 그잖아. 처음에 뭐 한다고? 컴퍼스 에이씨를 이렇게 옮겨서 저, 그려. 됐어? 컴퍼스 딱 한 다음에 양쪽 점을 딱 찍으면 요걸 뭐야? 눈구멍 문제를 딱 그리면 되지? 컴퍼스 옮긴 다음에. 그 다음에 뭐라고? 요 각을 요거 그대로 옮기는 건 배웠지, 좀 아까. 그 다음에 뭐라고? 이제 마지막으로 에이비 길이를 여기다 이렇게 갖다 재. 그럼 여기 나왔지? 그럼 요 점을 이으면 돼. 얘가, 자, 그럼 뭐 한다고? 자, 볼게요. 자, 맨 마지막 작도하는 건 뭐야?
그러면 사 번.
이거 그림 그리는 거네. 뭐야?
네, 삼 번.
삼 번이네. 비씨를 그리는 거죠. 그죠? 처음에는 뭐라고? 에이씨 그린다. 두 번째 각 A를 옮긴다. 그 다음 뭐라고? 어, 에이비를 그린다. 그 다음 뭐라고? 비씨를 연결한다. 됐어? 오케이.